야살의 책은 성경에도 인용이 된 책이지만 성경은 아니기 때문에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참고용일 뿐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성경에는 롯의 아내의 이름이 나오지 않고 야살의 책에는 이름이 나오는데 그녀의 이름은 아도입니다. 천사가 뒤를 돌아보지 말라 했지만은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봄으로 소금 기둥이 되었죠. 대다수 성경 해석가들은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본 이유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소돔성에 두고 온 재물이 아까워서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해석을 하죠. 아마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야살의 책에는 그녀가 뒤를 돌아본 이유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야살의 책 십구 장 오십이 절입니다. 소돔에 머물며 그녀와 함께 나오지 않은 그녀의 딸들로 인해 그녀가 연민을 느꼈기 때문이었다. 성경에는 롯의 딸들이 두 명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야살의 책 기록에 의하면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화형을 당해 죽었던 딸을 포함해서 다른 딸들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두 딸들은 소돔성을 빠져나왔지만 나머지 딸들은 소돔성을 나오지 못하였고 그 소돔성에 유황과 불이 내려와 불에 타게 되니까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는 딸들을 생각해서 롯의 아내 아도가 뒤를 돌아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어떻게 말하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야살의 책 기록은 참고용일 뿐이죠. 그런데 저는 이 구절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너무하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롯의 아내가 도망을 치다가 단 한 번 뒤를 돌아보았다고 하나님이 그 벌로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게 하였을까요? 단 한 번 뒤를 돌아보았을 뿐인데 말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서 두 단어를 주목합니다. 뒤와 돌아보았다. 이 단어를 원문에 입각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뒤는 단순히 목을 돌려서 뒤를 돌아보는 것만을 뜻하지 않고 장소에 대한 개념으로 뒤쪽을 뜻하기도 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롯의 아내는 롯과 딸들에 비해서 뒤쪽에 처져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무엇인가가 롯의 아내를 목적지를 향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구원을 향해서 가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소돔에 남겨진 딸이든 재물이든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잊고 앞을 향해 달려야 하지만은 롯의 아내는 그것을 끊지 못하죠. 우리는 그녀를 통해서 오늘날 멸망이 바로 우리 뒤까지 쫓아와서 우리를 삼키려 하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이 세상에 미련을 두고 앞을 향해 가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어인 돌아보았다를 보겠습니다. 돌아보았다, 이 구절은 원문에 의하면 단순히 어쩌다 한번 보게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마음을 두고 호감을 갖고 주시하여 바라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앞을 보고 도망을 해야 되는데 롯의 아내는 자꾸 뒤를 바라본 것 같습니다. 발은 소알성을 향해서 가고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소돔성에 있죠. 심지어 유황과 불로 멸망을 받고 있음에도 롯의 아내는 소돔을 주시하여 바라봅니다. 이로 인해서 롯의 아내는 롯과 딸들에 비해서 점점 뒤로 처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두고 온 딸들 혹은 재물에 대한 애착 때문이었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어떤 뜻일까요? 도망은 미련 없이 신속하게 가야 되지만 롯의 아내는 뒤에 처져서 자꾸 뒤를 돌아봅니다. 이로 인해서 소돔과 고모라에서 시작된 불과 유황의 심판이 자꾸 뒤처지고 있는 그녀까지 집어삼켜서 그녀는 즉사하였고, 그곳에 소금이 많아서 죽은 그녀의 사체에 소금이 달라붙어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해석은 확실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단지 참고할 뿐이죠.